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텃새사랑입니다. 4월 9일 탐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제가 지나가는, 탐조할 때 지나가는 여기 한번 잠깐 서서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둥지보다는 그냥 야생에서 애들이 움직이는 그런 것도 영상으로 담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야생에 돌아다니는, 자연에 돌아다니는 그런 새들을 잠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붉은머리 오목눈이네요. 붉은머리 오목눈이는 참 흔하지만 촬영하기 진짜 힘든 새예요. 움직임이 너무 빠르고 잠시 한 군데 머무는 새가 아니고 톡톡 튀다니면서 그렇게 활동하는 새이기 때문에 정말 영상으로 촬영하기에는 좀 힘들어요. 그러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붉은머리 오목눈이 매료가 돼서 지금도 너무 좋아하는 새예요. 두 번째로 나온 새가 쇠딱따구리입니다. 저번에 4월 6일 날 영상을 촬영해서 보였죠. 탐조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렸죠. 거기 둥지를 한번 가봤어요. 근데 쇠딱따구리 둥지 주인을 <laughs> 만났어요. 근데 아직 그 둥지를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데 아직 작업이 덜 된 것 같아요. 아직 진행 중이기 때문에 거기서 잠시 머무르고 촬영 잠시 하고서는 이 자리를 뜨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오래 주시하고 있으면 쇠딱따구리가 포기하고 갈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이거는 이제 제가 육추할 때 그때 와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맞는 쇠박새예요. 이것도 작은 박새 중에서 가장 작은 새인데 이것도 진짜 귀여워요. 새들은 작을수록 귀엽죠. 이 녀석도 그렇게 한 군데 머무르는 새는 아니에요. 톡톡 자주 자리를 뛰면서 먹이 활동을 하고 그러니까 이 녀석도 촬영하기가 정말 힘들어요. 박새 둥지가 요 전봇대에 박새가 둥지를 틀은 것 같아요. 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같이 된다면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를 이동해서
딱따구리 둥지가 있는 곳인데 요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개나리가 지금 한창이에요. 개나리가 한창인데 여기에서 자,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확대를 해놓은. 아, 여기도 딱따구리 종류가 판 둥지 같은데 요거는 아마 오색 딱따구리 같아요. 큰 오색인지 그냥 오색 딱따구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구멍을 크기를 봐서는 아마 오색 딱따구리 같아요. 한번 확대해 볼게요.
오,
틀리죠? 구멍이. 요 둥지는 아마 오색 딱따구리가 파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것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둥지를 틀었는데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돼요. 이것도 뭐 그렇게 뭐 포기가 될지 아니면 또 번식을 하게 돼 둥지로 활용을 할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 지켜보고 1시간 정도 지켜보고 있었는데 움직임이 없어요. 오늘 요걸 끝으로 오늘 탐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